아이가 화가 나면 자기 머리를 때려요. 안 된다고 얘기하면 얼굴을 때리고 바닥에 머리를 박기도 해요. 네, 안녕하세요. 이민주 육아상담소 이민주입니다. 한 주간 또 잘 지내셨나요? 여러분이 남겨주시는 육아 고민 댓글에 대한 코칭을 드리고 있는데 유독 유독 많이 보이는 댓글 중 하나가 바로 아이가 화가 나면 자기 머리를 때려요. 안 된다고 얘기하면 얼굴을 때리고 바닥에 머리를 박기도 해요. 자기 몸을 스스로 다치게 하는 자해 행동에 대한 고민인데요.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, 또 왜 그런 행동을 하는지 영유아기 자해 행동 원인과 대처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유아기 자해 행동은 자아가 형성되는 돌 전후 시기부터 보이기 시작하고 자아가 더욱 강해지는 두 돌쯤 절정에 닿고 길게는 3, 4세까지 흔히 보이는 행동인데요. 특히 18개월 미만의 약 11%에서 17%가 이런 영유아기 자해 행동을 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. 이처럼 아이 본인에게 문제가 있어서 이런 행동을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우선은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다고, 또 정서적인 문제로 보지 않으셔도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렇다면 왜 자해 행동을 할까요? 돌이 지나면서 감정 분화를 느끼며 화가 나고 짜증이 나고 또 속상하고 섭섭하고 이런 부정적인 다양한 감정도 다 느낄 수 있어요. 반면 아직 전반적인 발달이 미숙하여 자기 감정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고 또 옳고 그름의 판단이 어렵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자기 마음대로 되지 않거나 안 돼, 위험해 이런 본인의 행동을 제재당한다고 느낄 때 나 화났어요, 나 속상해요 라고 언어로 표현이 어려워서 소리를 지르거나 또 울음을 보이거나 또 다른 사람을 때리거나 자신을 때리거나 막 바닥에 머리를 박거나 물건을 던지거나 이런 공격적이고 과격한 행동들을 보이게 됩니다. 그래서 자해라는 단어를 듣거나 행동을 관찰하면 우리가 느끼기엔 어디 문제가 있는 건 아닌가 너무 당황스럽고 놀랄 수 있지만 영유아기 이런 자해 행동은 정상 발달 과정에서 흔히 보이는 행동일 수 있어요. 다만 정상적인 발달이니 그냥 방치하라는 것은 아니고 아이가 잘 모르기에 하는 행동이고 우리는 또 잘 가르쳐야 하는 의무가 있는 부모잖아요. 그래서 아이가 어떨 때 이런 행동을 자주 보이는지 원인에 대해 정확하게 파악하고 원인에 따라서 대처하고 훈육할 수 있어야 해요. 자해 행동의 원인에 따른 대처법과 훈육법. 첫 번째는 부정적인 감정 표현이 원인인 아이. 화가 나고 분노하는 이 부정적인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이 서툴고 또 감정 조절을 하지 못해서 자해 행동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럴 때 부모는 최종적으로 부정적인 감정을 표현하는 올바른 방법을 가르쳐야 합니다. 단 아이가 흥분한 상태일 때 어떤 자극을 주기보다는 잠깐 기다려주세요. 아이가 지금 있는 장소가 안전한 장소인지 확인해 주시고 주변에 뾰족하거나 또 날카롭고 위험한 물건은 치워주시고 잠깐 흥분을 가라앉힐 수 있게 기다립니다. 바로 훈육을 하거나 과한 행동을 보이면 아이 또한 더 흥분할 수 있어요. 너무 위험하면 가볍게 아이를 잡고 짧게 위험해 라고 이야기해 주세요. 그리고 조금 흥분이 가라앉았을 때 아이의 부정적인 마음을 충분히 공감해 줍니다. 많이들 실수하는 것이 아이의 행동 표현 방법이 잘못된 것이지 아이가 느끼는 속상하고 섭섭하고 화가 나는 이 감정 자체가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. 아이 감정까지 훈육할 필요는 없어요. 오히려 이 화가 나고 속상한 부정적인 감정을 공감해주지 못하면 아이가 느끼는 감정이 해소되지 않기 때문에 더 쌓이고 쌓여서 자해 행동도 더 강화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세요. 부정적인 감정은 충분히 진심으로 공감해 주시면 아이의 마음이 가라앉을 거예요. 이때 아이가 느끼는 감정을 올바르게 표현하는 방법을 알려주셔야 합니다. 소리를 지르고 떼를 쓰고 머리를 때리고 그러면 너 마음도 편하지 않고 다른 사람도 잘 몰라. 그러니까 화나요, 도와주세요, 하고 싶어요, 불편해요, 필요해요, 이렇게 말로 표현하는 거야. 이때 아직 말이 서툰 아이에게는 언어 대신 몸짓말을 알려주셔야 해요. 구체적으로는 이 영상을 참고하셔서 한번 실천해 보세요. 부정적인 감정을 해소할 수 있는 놀이를 추천해 드리자면 신체 활동을 하면서 부정적인 감정을 해소할 수 있고 또 다양한 표정과 감정에 대해 이야기 나누면서 여러 가지 감정이 있음을 인지할 수 있어요. 자, 두 번째로 관심의 요구가 원인인 아이는 자해 행동을 하는 의도가 무엇보다 나에게 관심을 가져달라인 경우가 많아요. 이런 원인에 대해 부모는 최종적으로 아이에게 주는 관심이 부족한 것은 아닌지 점검하고 욕구를 충족시켜 줄 수 있어야 하고 또 아이가 관심을 요구하는 올바른 표현 방법을 가르쳐야 해요. 부모와 보내는 시간이 아이에게 부족하거나 또 동생이 태어나 동생에게 관심을 빼앗겼다고 느끼거나 또 엄마의 복직으로 환경적으로 변화가 있거나 주변 사람의 관심이 필요할 때 이런 행동을 수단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. 이럴 때는 자해 행동에 대해 훈육하는 그 과정마저도 아이는 나에게 주는 관심으로 받아들일 수 있어요. 그래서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을 더 찾아서 하고 또 여러분이 아이의 행동을 무시하면 눈 앞에 와서 막 물을 쏟는다든지 물건을 떨어뜨리거나 동생을 때려보기도 하고 자해 행동까지 보이면서 부모의 반응을 살핍니다. 그러면 엄마가 나를 혼내겠지? 혼내는 건 나한테 집중해주고 관심을 주는 거니까 라고 잘못된 인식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이런 행동이 관찰되는 아이라면 일단 그 상황에서는 관심을 주지 않으셔야 합니다. 훈육도 필요하지 않아요. 훈육은 오히려 아이의 목적 달성밖에 되질 않아요. 자해 행동을 하는 것으로는 관심도 어떤 것도 얻을 수 없음을 아이 스스로 느낄 수 있어야 해요. 아이가 하는 행동에 당황하거나 흥분하거나 놀라는 모습도 최대한 보이지 않아야 합니다. 아이가 자해 행동을 할 때 마찬가지로 안전한 공간인지 위험한 물건은 없는지 살핀 후에 등을 돌리거나 아이를 곁눈으로 관찰할 수 있는 곳으로 자리를 이동해 주세요. 등을 돌려서 거울이나 TV 등 비치는 모습을 관찰하면 가장 좋아요. 아무도 관심을 주지 않으면 자기 몸이 다칠 정도로 자해를 하지 않아요. 반면 아이를 쳐다보거나 관심을 보이면 오히려 더 심하게 때리거나 이렇게 머리를 박는 행동을 해서 위험할 수 있고 그 다음번에는 강도가 더 심해질 수 있어요. 그래서 자해하는 행동 자체는 외면하고 평소 양육 환경에서 아이에게 주는 관심이 충분한지, 같은 공간에서 같이 있는 시간보다 아이의 눈을 마주하며 대화를 많이 하는 시간, 또 안아주고 만져주고 스킨십하면서 정서적 교감을 나누는 질적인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 점검이 꼭 필요해요. 그리고 양육 환경과 태도를 개선해주면 아이의 자해 행동 또한 자연스럽게 사라질 수 있습니다. 더불어 어떤 요구가 필요할 때 언어로 표현하거나 몸짓말로 표현하는 방법도 함께 반복해서 알려주세요. 관심이 필요한 아이를 위한 놀이를 추천해드리자면 아이와 신체 놀이를 즐기며 자연스럽게 스킨십하고 또 마음을 전할 수 있는 그림책을 보면서 정서적인 지원을 아낌없이 해주세요. 자, 세 번째는 발달이 미숙한 아이인데요. 발달이 미숙한 세돌 이전의 아이들은 말 그대로 아직 잘 몰라서 어려워서 그럴 수 있습니다. 특히 언어가 미숙한 아이들은 이제 막 표현하고 싶은 것도 느끼는 것도 많고 또 호불호도 분명해졌는데 소통이 어렵다 보니 떼를 쓰거나 자해하거나 공격적인 행동으로 표현하게 되는데요. 이는 아이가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태어나는 기질에 따라서 특히 표현 방법이나 표현의 강도, 수단이 다르게 나타나기도 해요. 즉 강한 기질의 아이일수록 더 즉각적이고 강력하게 자기 표현을 하게 되죠. 여러분은 아이의 발달 정도를 잘 파악해서 이 시기쯤 어떤 발달을 도와야 하는지를 알고 또 발달이 지연되지 않도록 일상에서 놀이와 경험을 통해 발달 자극을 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. 이런 아이들은 특히 언어 발달이 적정 수준에 도달하면서 자해하는 행동도 자연스럽게 사라질 수 있어요. 그 외의 원인들도 짚어드리면 평소 아이의 스트레스가 많은 경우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도록 놀이를 제공하고 안 되는 것이 너무 많은 양육 환경이라면 조금 더 자율성을 줄 수 있도록 하고 칭찬도 많이 해주면서 고맙다는 표현, 미안하다는 표현 또한 상황에 맞게 잘 모델링 해주시고 무엇보다 몸이 아닌 언어로 이야기할 수 있게 많이 연습시켜 주세요. 자, 이렇게 오늘은 영유아기 자해행동에 대한 원인과 대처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 아이의 행동만 보지 마시고 자해행동을 왜 하는 것인지 아이의 마음속을 한번 더 들여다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하루아침에 고쳐지지 않겠지만 과잉 반응하지 않기, 또 감정에 공감해주기, 올바른 표현 방법 알려주기, 이것만 잘 실천해도 자연스럽게 사라질 수 있는 행동이니 꼭 기억하고 실천해 보세요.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